오늘은 공사 완료한 충남 금산의 100kW 태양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태양광 부지는 정남향의 20도 경사지로 장애물이 전혀 없는 아주 좋은 부지입니다. 맨 상단에 보이는 세 줄의 모듈이 매각하고자 하는 해당 부지 16호 발전소입니다. 인버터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인버터는 글로벌 기업 ABB의 50kW급 두 기를 채용했습니다. 12월 6일에 본 장소를 방문하여 발전량을 체크해 보았습니다. 12월 6일 오후 2시 35분의 발전량입니다. 50kW 제1인버터 225.0kW, 50kW 제2인버터 228.6kW 생산. 두 인버터의 합계 100kW 인버터 생산량은 453.6kW네요. 겨울철인 최근의 발전량이 상상을 초월하지요. 생각해 봅시다. 한국의 평균 일사량이 3.6 내지 8시간 아닙니까? 겨울철은 일사량이 훨씬 떨어지지요. 그럼에도 2시 35분의 일사량이 453.6kW라는 건 추후 발전량을 감안하면 600kW에 육박하리라는 계산이 나오겠지요. 얼마나 놀라운 발전량입니까? 믿고 전화 주십시오. 성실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